자, 우리 금요 우리 전도학교 우리 제목은 기도하면 왜 질병이 떠나가는가라는 제목입니다. 우리에게는 여러 가지 질병이 올 수밖에 없죠. 태어나기 전부터 질병이 있는 사람도 있습니다. 또 태어나서 여러 가지 뭐 사고로 이렇게 질병이 있는 사람도 있죠. 그리고 영원히 또 치유받지 못하는 그런 질병을 갖고 인생을 살아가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 질병에 잡히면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그래서 이 질병은 뭐냐? 여러분이 축복의 기회다. 이렇게 여러분이 이렇게 다 결단을 해야 돼요. 그래서 우리에게 오는 모든 이 질병, 이거는 뭐냐면 축복의 기회입니다. 어떤 축복의 기회죠? 모든 문제가 다 똑같지만은 우리 질병을 통해서 뭘 받습니까? 구원을 받습니다. 그래서 질병이 문제인 것처럼 보이지만 또 질병을 통해서 구원을 받는 사람도 너무 많아요. 그래서 뭐 암을 통해서 구원받는 사람도 있고요. 불치를 통해서 뭐 구원받는 사람도 있고요. 마지막 죽기 전에 막 질병으로 고통당하다가 구원받는 사람도 있죠. 뭐 저도 그랬고 또 제가 아는 여러분들도 뭐 이런 걸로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믿는 사람도 질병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질병이 있죠. 그죠? 그래서 우리는 질병 가운데 또 잡히면 안 돼요. 그래서 질병은 뭐냐면 우리가 기도할 수 있는 뭡니까? 기회입니다. 기도하면 반드시 하나님이 그 기도에 응답을 하겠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기도하면 됩니다. 그리고 이 그 질병은 뭐냐? 또 하나님께서 왜 질병을 허락해 주셨냐? 뭐 여러 가지가 있을 겁니다. 올바르게 뭐 관리를 해라. 그래서 질병이 올 수도 있어요. 근데 그리고 뭐 우리가 잘못해서 질병이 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나 모든 걸 종합적으로 얘기하면 결국 하나님이 우리를 이 질병을 통해서 이 증인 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 질병을 통해서 하나님은 나중에 내가 구원받은 걸 다른 사람이 말하기 위해서 간증거리를 주기 위해서 이렇게 질병을 허락해 주시는 거죠. 여러분 이렇게 이제 질병은 문제가 아니라 기회다. 질병은 축복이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여러분이 이 질병뿐만 아니라 다른 문제도 똑같아요. 다른 문제 우리에게 올 때마다 그게 낙심하고 좌절하고 그러면 잡히고 문제가 와요. 그래서 우리는 그 질병이나 문제 속에 잡히지 말고 우리는 이게 이제 세 가지 요걸 정의를 딱 내리고 인도를 받으면 됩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자, 우리는 기도하면 왜 질병이 따라가느냐? 이 성경에 벌써 약속이 돼 있습니다. 성경에 보니까 치유의 약속이 성경에 딱 이렇게 기록돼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 그 문제 사건 속에 말씀을 붙잡고 기도해야 되죠. 그게 마가복음 우리 6장 56절 보니까 뭐라 기록돼 있냐면 주의 손이 함께 했는데 질병이 떠나갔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주의 손이 함께 하면서 주의 옷자락에 손을 대는 자는 다 치유함을 받았다, 성함을 받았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러 가지 뭐 죽을 위기가 있더라도 주님이 함께 하시면 돼요. 주님이 손대시면 됩니다. 그죠? 그 여러분과 제 이 문제 있다. 주님이 손대시면 다 해결받습니다. 여기 보니까 성함을 받았다. 그죠? 회복됐다. 건강한 몸으로 바뀌었다. 그랬죠. 그런데 중요한 건 뭡니까? 주의 손이 함께 할 수 있도록 뭐 해야 되냐? 여러분 이거 해야 됩니다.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야 돼요. 그걸 보고 뭐냐면 간구라 합니다. 간구. 간구는 하나님께 부르짖는 걸 보고 간구라 그래요. 다시 말하면 요즘 말하면 그 줄임 단어죠. 간절히 구하는 걸 보고 간구라 그럽니다. 우리가 간절히 주의 손을 붙잡았을 때 하나님이 치유의 역사를 일으키죠. 그리고 두 번째로 우리는 이 약속을 굳게 붙잡아야 되는데 오늘 말씀처럼 마태복음 8장 우리 14절에서 17절 보니까 베드로 장모가 열병이 걸린 거예요. 그죠? 그런데 예수님이 이 열병을 고쳐주셨죠. 여기 보니까 연약한 것을 치유했다. 그래 얘기하죠. 그 연약한 것을 어떻게 했냐면 여기 보니까 예수님이 다 담당하셨다. 그죠? 그 예수님이 다 해결됐다는 거예요. 담당하셨다. 그리고 이 죄를 담당할 뿐만 아니라 이 죄를 어떻게 했냐면 짊어지셨다. 그래 얘기하죠. 그 여러분과 저와 고난당해야 될 거 예수 십자가 다 짊어지셨습니다. 그죠? 그리고 치유되면 감사하고 치유되지 않는 건 하나님의 어마어마한 계획이 숨겨져 있어요. 우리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는 성경에 치유의 약속이 있는데 이사야 53장 우리 3절에서 이제 5절 말씀이죠. 여기 보면 십자가의 고난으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다 이루었다라고 얘기합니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죄악을 인함이라. 그가 상함은 우리 허물을 위하며 죄악을 위하며 그가 상함으로 채찍을 상함으로 우리 나음을 입었도다. 그래 얘기하죠. 그래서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위해서 찔러 죽으셨다. 그래 얘기하죠. 그죠? 그가 상함은 우리의 뭐 때문에요? 죄악을 인함이라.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죠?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 그래 얘기하죠. 이 성경 약속이 있습니다. 이 약속 붙들고 기도할 때 하나님은 우리 질병도 하나님이 치유하여 주십니다. 자, 두 번째입니다. 그러면 병의 원인이 있죠. 병의 원인을 우리가 정확히 분석을 해야 됩니다. 자, 우리가 병은 그냥 육신적으로 이렇게 병이 올 수가 있어요. 육신적 이 질병.
병이 옵니다. 그게 어떨 때 병이 오냐면 여러분이 뭐 과로로 인하여, 그죠? 뭐 며칠 동안 잠 안 자고 일하고 이러면 과로 옵니다. 그죠? 피곤합니다. 몸에 문제가 와요. 과로로 인한 이제 질병이 올 수도 있죠. 그 여러분이 또 뭐 이게 뭐 실수나 뭐 이런 걸로 해서 사고로 인한 그런 질병이 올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코로나처럼, 그죠? 이 전염 이런 걸로 질병이 올 수가 있죠. 그리고 이제 늙으면 어떤 걸로요? 노화로, 그죠? 뭐 머리가 뭐 쉬고, 그다음에 주름이 지고, 뭐 어쩔 수 없어요. 그죠? 이렇게 이제 육신적인 질병이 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럼 요거는 이제 간단해요. 과로 온다 그러면 뭐 쉬어주고, 그죠? 뭐 좋은 음식 먹고, 사고 일어나면 병원에 가서 처방받고 약 먹고 의사 진단을 받아서 하고, 그죠? 전염병 있다 그러면 우리가 뭐 손 잘 씻고 조심하고, 그죠? 그 다음에 늙으면 이제 뭐든지 문제 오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불편함이 없도록 그렇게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음식 먹는 거, 뭐 걷는 거, 뭐 운동하는 거 이런 것들이 이런 걸 해서 이제 늙지 않도록, 그렇게 늙어도 별로 문제가 되지 않도록, 나이 들어도 별로 문제 들지 않도록 이렇게 준비를 해야 되죠. 관리를 해야 됩니다. 하나님이 다 관리해 주냐? 물론 관리해 줄 수도 있어요. 특별하게. 그러나 여러분이 이걸 무시하면 하나님도 그 깨닫게 하기 위해서 그걸 허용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준비를 하는 거죠. 자, 두 번째 보니까 뭐가 있냐면, 그런데 성경에 나오는 이 그 질병이 있죠. 그게 뭐냐면 죄로 인한 질병이 옵니다. 그죠? 그래서 어떤 죄 때문에요? 원죄 때문에 질병이 오죠. 그리고 우상숭배를 많이 하면 이 우상숭배 죄로 인한 그런 그 막 질병이 옵니다. 그리고 또 내가 이 지은 죄, 자범죄죠. 그죠? 그 죄 짓고 시달리고 눌리고 이러면 또 이런 병이 와요. 그리고 우리가 이런 것들을 이제 이겨내야 이제 이 질병도 해결되죠. 원죄는 결국은 누가 갖다 준 거죠? 사단 마귀 갖다 준 거예요. 그죠? 원죄 가운데 빠져 있으면 누구에게 잡혀 있는 겁니까? 사단 마귀 가운데 잡혀 있는 거예요. 그 사단 마귀가 계속 이렇게 이제 이 그 문제를 주는 거죠. 우상 숭배하면 막 지저분하고 더럽고 정신적인 문제 오니까 당연히 병이 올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여러분이 자그마한 죄도 여러분이 여기에 시달리고 눌리고 그러면 이것도 이제 그 질병이 옵니다. 그죠? 스트레스 받고 이러면 질병 와요. 자, 그래서 여기서 빠져나오는 방법이 뭡니까? 죄 문제 해결되는 방법도 누굴 믿어야 됩니까? 그리스도를 믿어야 돼요. 그죠? 그리고 이 질병 문제도 해결되려면 누구 믿어야 돼요? 그리스도 믿어야 됩니다. 그죠? 그리고 이렇게 문제를 해결받죠.
그리고 성경에는 또 귀신이 갖다 주는 그런 질병도 있습니다. 그래서 보니까 성경 보니까 이 정신병, 이거 누가 갖다 주냐면 귀신이 갖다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100% 다 정신 문제가 귀신이 갖다 주는 건 아닙니다. 그죠? 의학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부분이 있어요. 그런데 귀신이 갖다 주는 무슨 병이 있어요? 정신병이 있습니다. 그죠? 요거 이제 예수님 믿어야 정신 문제 해결되죠. 그리고 마음도 사단이 역사예요. 그 사단이 이 틈을 가지고 우리를 공격하죠. 여러분과 저의 연약한 틈을 통해서 파고들옵니다. 그죠? 요걸 막아야 돼요. 요거 막지 못하면 그 사단의 틈을 통해서 우리가 이제 그 질병이 올 수밖에 없죠. 그리고 사단은 신경도 누릅니다. 그죠? 신경도 눌러서 어려움 당하게 만들고, 그 다음에 이 환경을 통해서 사단은 또 질병을 걸리게 하죠. 이렇게 이제 우리가 병의 원인을 정확히 알고 육신적인 병은 세상적으로 해결하면 되고요. 그죠? 그 다음에, 그리고 여러분이 너무 육신적인 병을 갖고 막 하나님께 매달린 필요는 없어요. 이런 것들은 병원 가서 치유하면 됩니다. 뭐 감기 걸렸다. 어떻게 해야 돼요? 감기약 먹으면 됩니다. 그죠? 피로하다. 그럼 박카스가 좋은지 안 좋은지 모르겠는데 박카스 한 병 드시면 돼요. 그죠? 여러분 이렇게 하면 됩니다. 자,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는 이 잘못된 치유법은 더 큰 문제를 갖다 주죠. 그죠? 그래서 잘못된 결과가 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너무 이 의술만 믿으면 안 돼요. 그런데 이 의술도 누가 허락한 겁니까? 하나님 허락한 겁니다. 그죠? 하나님이 의사를 허락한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의사들 우리보다 똑똑합니다. 더 질병에 더 잘 알아요. 그죠? 근데 이제 좋은 의사가 있고 또 나쁜 의사들이 있죠. 그죠? 그 깊이 들어가면 다 뭐 장사하려고 돈 벌려고 그렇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아는 지식도 잘 안 가르쳐줘요. 그죠? 그리고 의사들은 그 한 분야의 박사지 똑똑하지 모든 걸 다 하는 게 아닙니다. 그죠? 그래서 뭐 정형외과 의사는 정형외과에 대해서 잘 아는 거지 뭐 다른 걸 잘하는 게 아니에요. 정신 문제에 대해 잘하는 거 아닙니다. 또 정신과 의사는 정신 문제 잘하는 거지 또 이렇게 뭐 육신적인 그런 거 잘 몰라요. 그래서 우리가 이것저것 이제 같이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의술만 의지하는 건 안 좋죠. 그래서 의사가 중요합니다. 근데 의사의 말을 100% 믿으면 안 돼요. 그러나 신뢰는 해야 됩니다. 그죠? 우리보다 더 똑똑하니까. 저도 약 많이 먹습니다. 의사가 하는 대로 해요. 그걸 하는데 좀 안 맞으면 또 이렇게 바꿔보기도 하고 저 나름대로 합니다. 그죠? 우리 의사를 100% 믿으면 안 되지만 또 의사도 하나님이 허락해 하신 거죠. 그리고 또 약도 우리가 먹어야 됩니다. 근데 약만 의지하면 안 돼요. 그죠? 그리고 우리는 이 병원, 그죠? 병원도 우리가 다녀야 됩니다. 근데 병원만 의지하면 안 돼요. 저거 아는 사람도 뭐예요? 문제 터지면 약, 문제 터지면 의사, 문제 터지면 병원, 그렇게 해요.
이게 육신적인 병이라 그러면 일로 가야 되는데 이게 마음의 병, 정신의 병, 영적인 병이 연결돼 있단 말이에요. 그죠? 그러면 이제 그걸 같이 해야 되는 거죠. 자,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 이런 사람은 이제 기도 안 하죠. 그리고 예배 안 드리죠. 진짜 어려움 당하면 약으로 안 될 문제들이 와요. 그죠? 그때 그리스도 찾고 하나님 찾습니다. 그죠? 자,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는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것을 너무 육신의 결과로 보는 사람들이 많죠. 어떤 사람 육신의 결과를 많이 봅니까? 결국은 율법적인 사람들. 그죠? 네가 잘못해서 이런 문제가 왔잖아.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물론 맞을 수 있어요. 그러나 그 모든 것에 누구의 계획이 있어요? 하나님 계획이 있어요. 그 잘못된 걸 고쳐야 됩니다. 그건 맞아요. 그러나 그 잘못된 것도 누가 허락한 겁니까? 하나님이 허락한 거예요. 그 우리가 잘못되고 이상하고 바르게 해야 되죠. 그러나 그 가운데 하나님의 계획이 뭔가 찾아야 되는 거죠. 그 이제 육신의 결과로 보는 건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게 다 어떻습니까? 율법적으로 이제 사람을 판단을 해요. 육신적으로. 그죠? 그리고 우리는 문제 터지면 병이 오면 뭐 새로운 걸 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옛날에 했던 뭐대로요? 이 습관적으로 했던 것을 하게 합니다. 그래서 빨리 치유가 안 될 가능성이 더 높은 거죠. 근데 알고 보면 이게 육신적인 게 아니라 어떤 것이죠? 영적인 거예요. 그죠? 이까지 다 알아야 이제 치유가 빨리 되는 거죠. 그리고 이 종교적 방법으로 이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면 안 됩니다. 그죠? 그 종교는 물론 뭐 믿습니다 이렇게 하면 좋아요. 그죠? 그런데 결국은 종교는 깊이 들어가면 누굴 섬기는 거라 그랬죠? 귀신을 섬기는 거라 그랬어요. 그죠? 그래서 우리가 미신을 너무 의지하는 거는 좋은 게 아닙니다. 그죠? 그리고 이 잡신을 너무 의지하는 것도 좋은 게 아니죠. 그리고 결국 이제 신비로, 그죠? 이 문제를 해결하려고 해도 안 되는 겁니다. 그죠? 우리가 이게 이제 질병에 대한 얘기죠. 자, 결론입니다. 결론은, 그래서 여러분이 결론은 우리가 그래서 올바른 치유법을 여러분이 알아야 됩니다. 그죠? 올바른 치유법. 그래서 올바른 치유법이 뭐냐? 첫 번째가 먼저 우리가 치유할 것이 있어요. 그게 뭐죠? 그게 바로 마음, 정신, 육신적인 게 아니라 영적 치유를 해야 됩니다. 그 영적 치유하려면 어떻게 돼요?
마귀 자녀에서 하나님 자녀로 신분이 바뀌어야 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이게 신분이 바뀌어 버려야 어떻게 되냐면 영적 치유가 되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영접하고 그 다음에 또 영적 치유되려면 성령 충만 받고 그 다음에 죄를 끊고 환경을 바꾸고 이래야 돼요. 그래야 영적 치유가 되어집니다. 자, 두 번째로 우리는 이 영적 치유가 되었지만 여러분 마음과 생각 깊은 곳에 복음 아닌 것들이 각인뿌리 체질돼 있어요. 요것 때문에 질병이 더 빨리 해결 안 되고 더 오래 가는 거죠. 이게 알고 마음의 무의식 속에 깊이 각인뿌리 체질된 것 때문에 치유가 빨리 안 되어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올바른 생각, 올바른 마음, 이게 중요하죠. 그래야 또 죄도 이기고 모든 걸 다 이깁니다. 요게 뭐냐면 우리 데살로니가 전서 우리 5장 16절에서 18절입니다. 뭐죠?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그죠? 여러분 치유된 사람 특징이 뭐냐면 항상 기뻐해요. 그죠? 쉬지 말고 기도합니다. 범사에 감사합니다. 그게 치유된 사람의 응답이에요. 그죠? 그리고 아까 이거 하나님 계획을 아니까 이렇게 이제 바뀌는 거죠. 그다음에 세 번째, 마지막으로 여러분 가지는 이렇게 되더라도 여러분이 마음을 뭐 좋게 갖고 긍정적으로 갖고 그다음에 마인드 컨트롤하고 뭐 그래서 순간적으로 해결이 될 거예요. 그런데 결국은 하나님이 원하는 치유가 되어지고 사단이 역사하지 않으려면 무슨 치유를 해야 될까요? 여러분이 이 치유해야 됩니다. 말씀 치유가 되어져야 돼요. 이 말씀이 내 영혼 속에 잠재적 무의식 속에 각인 뿌리 체질돼야 됩니다. 요걸 이제 다 이제 여러 가지가 있는데 요게 이제 우리 뭐냐면 다섯 가지 뭐냐면 확신입니다. 확신. 그죠? 다섯 가지 확신. 다섯 가지 확신이 뭡니까? 첫 번째가 나는 하나님 자녀다. 뭐죠? 구원의 확신. 그죠? 하나님 나를 천국까지 인도하신다. 무슨 확신요? 인도의 확신. 내가 어려움과 고난과 문제가 일어나지만 하나님 결국 나를 승리케 하신다. 무슨 확신요? 승리의 확신. 그죠? 나는 하나님 자녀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내 기도에 반드시 응답하신다. 기도응답의 확신. 그죠? 그 다음에 내 죄는 십자가에서 모든 것이 다 끝났다. 사죄의 확신. 그죠? 다섯 가지 확신입니다. 그 확신만 다섯 가지 다 갖고 있어도요, 사단이 꼼짝을 못해요. 그죠? 여러분이 이렇게 기도하면 왜 질병이 떠나가는가, 오늘 말씀을 전달했습니다. 그리고 어제 우리 현장에서도 우리 다락방 할 때 이 말씀을 거의 뭐 90% 그대로 전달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한 15분 정도 말씀을 선포를 했는데요. 우리 여러분이 잘 숙지하시고 여러분의 질병을 이겨내시고 떠나간 역사 있길 주님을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진짜 질병 가운데 우리 성도님들이 하나님 계획임을 알고 또 기도하는 가운데 영혼 육이 치유받아서 하나님 가장 기뻐하는 축복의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권세 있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